자, 준비되셨나요? 자, 준비되신 것 같으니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고등부 결승전 첫 번째 곡입니다. 카운트 들어갑니다. 셋, 둘, 하나, 펑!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불이 켜져 심장이 깜깜해. 오늘도 기분은 시무룩해. 너의 마음 안에 내 맘 같지 않아. 어느새 놓쳐버린 걸까. 좋아하는 만큼 별은 떠오르고
역시 결승전 답습니다.
어쩔 줄 모르고 안개 속에 갇힌 말 속에 담긴 도무지 알 수 없는 네가 생각나는 걸. 달려오는 별빛 반짝이는데 너 어디를 보고 있는지 금방이라도 사라질 것 같은데 기다렸던 시간이 지나고 이제 보내줄게. 아냐 아직은 너를 내 맘에 몰래 몰래 간직하고 싶어. 빰빰빰 밤하늘을 날아 It's time, time for the moonlight. 그 속에서 별을 만나.
자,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 곡 더 해야 됩니다. 자, 아주 막상막하입니다. 다음 곡으로 판가름이 날 것 같습니다. 자, 두 번째 곡 바로 진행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오십시오. 자, 자, 잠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자, 선수분들이 휴식이 필요하시답니다. 휴식이. 자, 선수분들 휴식, 휴식, 휴식 내려오십시오. 자, 얼마나 쉬면 됩니까? 많이요? 10초? 얼마나 쉬면 됩니까?
20초 주세요.
20초.
3분.
3분. 3분. 자, 그러면 정확히 3분이라고 하셨으니 지금 4시 22분이었는데 방금 3분이 됐습니다. 4시 23분이 됐습니다. 자, 3분까지는 힘들고 1분만 드리겠습니다. 1분만. 4시 24분에 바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분들 어디서 오셨죠? 어디서?
저 서울 노원에서 왔습니다.
서울 노원.
저 수원에서 왔습니다.
수원. 노원승. 노원이 이겼어요. 자, 충분히 쉬신 것 같은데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네, 알겠습니다. 자, 고등부 4강전 마지막 두 번째로 진행하겠습니다. 4시 24분입니다. 진행하겠습니다. 고등부 마지막 카운트 들어갑니다. 셋, 둘, 하나, 고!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모든 종목이 끝난 후 같이 진행.